전국의 각급 학교들이 입학식을 가지면서 새로 국민학교에 들어간 어린이들도 새봄과 함께 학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새 옷과 새 신을 신고 엄마와 손을 잡고 학교로 들어서는 아이들. 어엿한 학생으로 출발하는 첫날은 낯섦과 설렘이 함께합니다.
서울 시내 팔십팔 개 국민학교에서는 올해 일 학년에 취학하는 삼만 육천여 명의 어린이를 맞이해서 일제히 입학식을 올렸습니다.
지금은 초등학교지만 천구백구십육 년 이전엔 국민학교로 불렸습니다. 입학식은 육십 년대 초반까지 사월 일일에 열렸습니다.
가슴팍에 명패를 붙이고 새 옷을 입고
올해 국민학교에 들어가는 어린이들은 사월 초하룻날 어머니와 누나의 손을 붙잡고 처음으로 교문에 들어섰습니다.
가슴팍에 명패를 붙이고 새 옷을 입고 처음 들어선 학교의 교모를 쓰고 학년 배지까지 달고 있어 선생님들로부터 귀여움과 칭찬을 받았습니다.
우리 아이가 학교 생활을 잘 할 수 있을지 긴장하고 설레는 부모의 마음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매 한 가지입니다.
를 메고 이제부터 엄마 곁을 떠나 선생님의 말씀에 따르려고 애쓰는 귀여운 꼬마들의 표정 앞에 기나긴 배움의 과정은 활짝 열어나 봅니다.
형제가 많았던 때라 초등학교 입학식이 마을의 큰 행사였습니다. 넘쳐나는 초등학생들로 넓은 운동장이 가득 찼고 한 교실에 육십 명 넘게 공부하는 일도 흔했습니다.
입학식 때 뭐 운동장에 가득 차, 애들도 차고 부모도 학부형도 차고 친지 뭐 다 와서 진짜 잔치 분위기였는데 지금은 많이 학생들이 많이 줄었어요.
옛날에는 한 반에 육십 명씩이고 칠, 팔 반까지 있으니까 몇백 명 됐죠. 공부할 때는 오전반, 오후반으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오후반 좋아하는 애들도 있고 오전반 좋아하는 애들도 있고.
다양하게 많이 사귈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는데 이게 좀 많이 좀 아쉽고, 그래도 이렇게 지금 적은 친구들이라도 좀 사이좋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학교를 행복하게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학교마다 수백 명씩 입학하던 풍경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 우리나라 출산율이 낮아지면서 많이 달라졌습니다. 운동장 대신 강당에서 치러지는 입학식. 같은 학년의 친구들도 많지 않습니다.
일 학년 신입생 여자 삼십오 명, 남자 삼십육 명, 개 칠십일 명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육십이만 명이 넘었던 초등학교 입학생 수는 올해 사십팔만 명 정도로 줄었습니다. 입학생이 아예 없거나 한두 명밖에 없어 통폐합이나 폐교하는 초등학교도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학생이 줄고 시대가 변하면서 입학식 모습은 달라졌지만 반짝이는 눈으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는 아이들의 모습이나 자녀를 응원하는 부모의 마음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처음으로 듣는 선생님의 구령에 어쩔 줄 몰라 엄마들의 얼굴만 쳐다보는 이들 대한의 새싹. 귀여운 이 어린이들은 앞으로 배움의 터전에서 힘차게 무럭무럭 자라나갈 것입니다.
국민리포트 김희진입니다.